집에서 하는 운동은 강도가 낮아서 정말 이 정도로 살이 빠질까 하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평소에도 코어에 힘을 주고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주는 연습만 해주신다면 척추와 복부에 전반적으로 힘이 길러지면서 허리 통증 또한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알려드리는 동작들을 따라하는 게 어려운 초보자분들은 일단 복부에 힘을 실어보는 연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코어에 힘을 준 상태로 동작을 가볍게라도 따라해 봅시다. 오늘은 층간소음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. 기초 체력을 상승시키기 위해서라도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을 매일 아침 또는 저녁마다 따라해주세요. 바르게 선 상태에서 배꼽에 힘을 주고 한쪽 팔을 귀 옆에 붙인 상태에서 하늘 위로 들어주세요. 천천히 한쪽으로 상체를 넘겨줍니다. 양쪽 다리에 힘을 주시면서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고정해주세요. 골반을 고정해 둔 상태로 코어에만 힘을 주시면서 상체를 넘겨줍니다. 반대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. 배 쪽으로 당겨주는 허벅지와 무릎을 손바닥으로 밀어내듯이 지그시 눌러봐 줄 텐데요. 허공에 들고 있던 다리와 당겨지는 다리까지 둘 다 운동이 되는 동작이니까요. 복부를 쥐어 짜듯이 최대한 코어에 힘을 실어주면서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. 엎드려서 클라이밍을 하는 듯 암벽 등반을 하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는 동작입니다. 엎드려 뻗쳐와 같이 엎드려줍니다. 그 다음 천천히 호흡을 뱉어주면서 다리를 가슴까지 끌어당겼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데요. 엎드린 자세에서 힘이 풀리면 어깨가 아래로 빠지게 됩니다. 어깨부터 엉덩이까지 힘을 꽉 주시고 일직선을 유지하시면 되고요. 올곧은 자세로 클라이밍 동작을 따라해 줍니다. 코어와 허벅지에 힘을 길러주는 동작입니다. 하늘을 보도록 바르게 누운 상태로 상체만 가볍게 들어주세요. 다리를 번갈아서 뻗어줘 보도록 할 텐데요. 45도 정도 한쪽 다리를 뻗어주시고 한쪽 다리는 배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. 배 쪽으로 당겨진 다리에 무릎을 양손으로 가볍게 잡아준 뒤에 꾹 눌러주세요. 다시 한쪽 다리를 뻗어주면서 반대쪽 다리는 양손으로 잡은 뒤에 지그시 눌러줍니다. 다리를 45도 정도 들어주고 홀드, 고정해주는 동작입니다. 바르게 누운 상태로 복부에 힘을 주고 다리는 45도 정도 들어줍니다. 처음부터 오래 버티는 건 어렵기 때문에 5초, 10초, 15초 이렇게 조금씩 시간을 늘려주는 방법으로 버티는 동작을 해볼 텐데요. 들고 있는 다리를 허리 힘으로만 버티게 되면 허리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호흡을 후 뱉어주면서 복부 전체에 힘을 꽉 쥐어 짜준다는 느낌으로 버텨봅시다. 허벅지 앞쪽, 뒤쪽, 그리고 엉덩이 부위까지 운동이 되는 동작입니다. 누워있는 상태로 다리를 90도로 찢어보도록 할 텐데요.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 쪽으로 당겨지는 다리를 억지로 당기다 보면 무릎이 굽혀지게 되는데요. 무릎이 굽혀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다리를 당겨주시는 게 포인트니까요.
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. 가벼운 아령이 있다면 아령을 들어주시고 아령이 없다면 500ml짜리 생수통을 양손에 쥐어줍니다. 도구가 없다면 당연히 맨손으로 따라해 주셔도 좋습니다. 다리를 벌리고 선 상태로 양팔을 펼쳐주세요. 후, 하 소리를 내면서 양팔을 벌렸다가 가슴 쪽으로 모아줍니다. 복부에 힘을 주고 따라하시면 팔, 상체, 어깨, 복부 모두 힘을 실어주기 좋습니다. 상체와 하체 모두 운동이 되는 동작입니다. 바르게 선 상태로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려주세요. 왼쪽 다리를 펴고 오른쪽 다리를 굽혀줍니다. 오른쪽 손이 굽혀져 있는 발끝을 손으로 터치해 주시고요. 양팔을 시원하게 저어주시면서 다리를 모아 만세를 해줍니다. 영상을 보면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 우리 천천히 따라해 볼까요? 복부 단련에 효과적인 러시안 트위스트 동작입니다. 엉덩이를 바닥에 붙여 앉아주세요. 그 다음 다리를 45도 정도 접어주시고 상체 또한 45도 세워줍니다. 양손을 허리 옆 바닥에 번갈아 가면서 터치해준다는 느낌으로 허리를 비틀어줍니다. 호흡을 뱉어주면서 허리 옆을 터치하고 가운데로 올 때쯤 호흡을 마시고 다시 반대쪽 허리 옆을 터치하면서 호흡을 뱉어줍니다. 러시안 트위스트는 동작 자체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. 한두 번 따라해보시고 너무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주셔도 좋습니다. 호흡을 가다듬어 주시고 하늘을 바라보도록 바닥에 다시 누워줍니다. 다리를 절반가량 들어주시고 휘저어주는 동작인데요. 가로로 다리를 휘저어 주실 때 양다리가 X자가 되도록 잘 꼬아보도록 합시다. 물렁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동작이니까요. 꼭 잘 따라해보자고요. 바르게 선 상태에서 배꼽에 힘을 주세요. 한쪽 팔을 귀 옆에 붙인 상태로 하늘 위로 높게 들어줍니다. 천천히 한쪽으로 상체를 넘겨봐 줄 텐데요. 양쪽 다리에 힘을 주고 서 있되 골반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. 꼭 코어에 힘을 주고 복부 위쪽 가슴만 넘어간다 생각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줍니다. 옆구리, 복부, 척추에 힘을 길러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호흡을 천천히 잘 가다듬으면서 따라해 주세요. 즐겁게 운동을 따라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